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공부하는 쌤 okongsam. 어, 이번 시간은 경우의 수 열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색칠하는 방법 두 번째 시간이에요. 심화 문제 한 문제만 풀게요. 간단하게. 어, 쌤이 어, 이전에 이십팔 번의 괄호 이 번과 아주 흡사한 문제를 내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그 문제를 공부하고 정리한 학생이 이 문제로 마무리 다지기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이 어, 모두 자는 한밤중이기 때문에 쌤이 자꾸 목소리를 죽이게 되네요. 자, 이십구 번 A, B, C, D, E에 빨강, 파랑, 노랑, 초록, 보라색을 마음대로 칠하고 같은 색을 얼마든지 칠해도 된다. 단 이웃하는 부분은 구부, 그 구분을 위해서 서로 다른 색을 칠한다고 할 때 칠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여라 했어요. 자, 여기 지금 A, B, C, D, E까지 칸이 다섯 개인데 중복을 허용한다고 했어요. 색을. 그러면 색깔은 다섯 개가 아니라 여섯 개, 일곱 개가 될 수도 있죠. 가지수는 다섯 가지인데 개수는 여섯, 일곱, 여덟 개. 선택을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여러 개 얼마든지 똑같은 걸 또 선택할 수 있으니까 빨간색이 두 개, 세 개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 중에. 그러다 보니까 색깔이 칸보단 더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주도적인 입장이 칸이 되는 거죠. 칸이 소수니까 칸 쪽에서 색깔을 고르자. 칸마다 색깔 고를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써보도록 하죠. A가 이제 맨 처음에 고른다고 하면 다섯 가지를 다 고를 수가 있어. 아무도 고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B가 골라야 되는데 B는 A와 접해 있기 때문에 A가 고른 색깔은 고를 수가 없어요. 따라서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뺀 나머지 네 개. 그 다음에 이제 C가 문제인데 C는요, A와 B와 다 접해 보이기도 하고 이웃해 보이기도 한데 사실 여기서 이웃하는 이라는 말이 약간 어, 국어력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쌤이 어, 아니면 어쩌면 쌤이 이거를 베껴, 문제를 베껴 쓰다가 잘못했을 수도 있는데 어, 쌤 생각에 여기 이웃하는 부분은 접하는으로 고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접한다. 어, 왜냐하면 사실 이렇게 꼭지점이 만난 것도 이웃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근데 여기서는 접하는 걸로 문제가 풀려야 되거든요. 그래야 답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접한다라고 할게요. 접하는 부분끼리는 구분을 위해서 어, 칠하는 방, 어, 서로 다른 색을 칠한다. 이렇게 하면은 구분이 안 되죠. 같은 색을 칠하면. 근데 이거는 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 색, 같은 색을 칠해도 서로 구분돼요. 그죠? 어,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C 단계는 B가 선택한 것만 선택하지 않으면 돼. 그러니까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뺀 네 가지를 또 선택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C 단계에서 D 단계로 바로 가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C 단계에 어떤 색깔을 고르느냐에 따라서 D 단계에 고를 수 있는 색깔이 경우의 수가 갈려요. 왜냐하면 D는 C와 A를 동시에 접하고 있기 때문에 만에 하나 A와 C가 같아진다면, 마주보고 있는 A와 C가 같은 색이 된다면 D는 그것만 빼고 나머지 네 개를 다 고를 수 있고요. A와 C가 달라진다면 이 두 가지 색을 뺀 세 가지를 고를 수가 있어서 달라져 버려요. 그래서 이 사라는 숫자를 우리는 구분하자 그랬어. 이렇게 반으로 쪼개자. 어떤 것과 어떤 것으로. 마주보고 있는 A와 다른 색깔이냐, A와 같은 빨강이냐로 구분을 하자고 했어요. 이, 이 세 가지 색 중에 하나냐, 빨강이냐, A가 고른 빨강을 고르느냐. 요렇게. 자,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항상 구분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A와 C가 서로 다른 색이 되죠. 그러니까 D 입장에서는 두 개를 다 뺀 세 가지를 고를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C 단계가 세 가지인 경우, 세 가지인 경우 D 단계는 두 가지를 뺀 나머지 곱하기 삼, 세 가지를 고를 수가 있다. 따라서 아홉 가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어, 만약에 C 단계가 한 가지, 빨간색 한 가지인 경우 이렇게 됐어요. 그럼 여기가 빨강색이면 D가 고를 수 있는 건 빨강, 빨강을 뺀 나머지니까 네 가지를 고를 수 있네요. D 단계는 곱하기 사. 따라서 어, 사예요. 자, 그러면 구, 사, 삼십육이냐, 구 더하기 사, 십삼이냐인데요. 어, C와 D를 이렇게 고르거나 C와 D를 이렇게 골라야지 C와 D를 이, 이 색깔로 고르면서 동시에 빨간색을 또 고를 수는 없는 거죠. 동시가 아니고 또는이에요. 따라서 구와 사는 합의 법칙에 의해 열세 가지가 돼요. 그러면 이제 이 열세 가지를 C와 D의 합이잖아요. 그럴 경우 어떻게 써주느냐 하면 쌤이 이럴 때는 C와 D를 하나의 도형으로 보자라고 했죠. 그래서 그냥 하나의 도형으로 묶어서 열세 가지. 그래서 오, 사, 십삼을 곱하는 걸로 이렇게 하면 되고요. 다 끝난 게 아니네요. 이 단계가 하나 남았죠? 이 단계는 다른 것과 전혀 접해 있지 않죠. 따라서 독자적이다 보니까 섬이야. 혼자 뭐든지 골라도 상관이 없어요. 따라서 다섯 가지 다 가능하죠. 어, 그럼 이제 오, 사, 십삼, 오라는 숫자가 나왔고요. 오, 사, 십삼, 오는 곱해서 구하면 돼요. 그러면 가지수가 엄청 많아지네요. 천삼백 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선생님은 일단은 색칠하는 방법에 대한 경우의 수는 이 두, 두 개의 영상으로 끝내려고 해요. 물론 아직 심화 문제를 풀지 않은 다른 테마들은 조금씩 심화 문제를 더 만들어 볼까 해요. 앞으로 남은 것은 오히려 심화가 더 많네요. 확률 들어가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뭐 심화라고 해서 어렵더라도 어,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봐요.